안녕하세요. 카엔터TV 최진영입니다. 오늘은 수입차 중 가장 할인이 많이 되는 모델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독일 브랜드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 티디아이 매트릭스 엘이디 빠진 모델이 최대 이십칠 퍼센트까지 할인되고 지금 이십 대 남아있습니다. 정통 오프로드 지프 그랜드 체로키 long body 오버랜드 이십이 년식이 팔천칠백팔십만 원인데 천오백구십만 원까지 할인돼서 육천만 원대에 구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열 대 미만으로 남아있습니다. 미국 정통 에스유브이 포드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리미티드 최대 할인 육백만 원에 평생 엔진 오일이 적용됩니다. 다음 렉서스입니다. 이십삼 년 이에스 삼백 에이치 재고가 풀려 직출 가능합니다. 엔엑스는 이십사 년식으로 일찍 변경되고 안전기능이 업데이트된 모델이 판매 예정입니다. 알엑스는 오는 유월 신형 런칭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